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여기 올 때 쇼 구성을 가능하면 좀 이, 아, 특이한 사람, 좋은 사람들을 골라서 다 이 자, 저희들 예산은 짜여져 있는데 적은데 이렇게 많은 식구를 들여오려니까 힘이 듭니다. 좀 전에 여기 박일준 가수, 예, 이 가수가 지금 인터넷도 한참 하고 있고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그 개런티가 비쌉니다. 예, 근데 저하고 친구예요. 예. 그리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여주 이천에서 제가 지금 공연을 하고 왔는데 거기 제임스 킹이 또 거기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국적, 에, 다문화 또 에, 이렇게 에, 글로벌 세계화가 되니까 에, 이런 에, 이 박일준이나 제임스 킹이나 이게 이제 한미 연합 합작품으로 나온 애들입니다. 얘네들이. 예. 근데 이, 이걸 아셔야 돼. 에, 윤수일, 또 한중하, 또 우리 이제 박일준, 제임스 킹, 이 사람들은 숙명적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살면서 한국을 사랑하고 미국에 가도 됩니다. 오히려 미국이 더 잘 어울릴지 몰라. 그렇지만 한국의 애정을 갖고 이렇게 봉사도 다니고 이런 훌륭한, 우리가 그래서 에, 이분들의 제임스 킹이나 에, 우리 박일준의 아버지, 윤수일의 아버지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싸워줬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가수들을 격려해 주셔야 됩니다. 착해요. 이 사람들 거짓말을 못해. 왜? 이 사람들 거짓말하면 너 왜 거짓말해? 그러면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예. 그래서 금방 얼굴이 하얘져. <laughs> 야, 자, 이분들에게 큰 박수 격려 한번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제임스 킹하고 지금 이제 에, 공연을 했고, 지금 제가 네 시간 동안을 달려서 에, 저는 버스는 아침에 이제 출발을 해서 여기 왔고, 그래서 이제 뒤늦게 제가 합류를 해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에, 여러분들 지금 여름에 이렇게 부치하시는 거 팔 힘이 들고 땀이 나신단 말이야. 아, 그러면 힘이 들어 땀이 나, 이 순간은 조금 괴롭지만 그게 여러분들 건강을 지켜주시는 거야. 건강. 예. 이제 여러분들 남은 게 뭐 있습니까? 박사학위 필요 없습니다. 돈 많고 적은 거 필요 없어. 그런 얘기가 있잖아. 구십, 백 세 되면 죽은 놈이나 산 놈이나 똑같아 이제. 예. 그래서 뭐야? 이제는 정말 건강이 최고입니다. 누가 건강하냐가 승부가 나는 거야. 돈이 몇 마지기 더 많다고 그래서, 예? 자식들이 뭐 잘 됐다고 그래서 아무 필요 없어요. 건강을 지키시고 여러분들이 건강해서 내년에도 후년에도 저희들이 의명공연을 왔을 때 자리를 갖추고 나오실 수 있는 분이 이기시는 거지. 예, 그래서 건강하셔야 돼. 건강하기 위해서 제일 하는 게 뭐야? 런닝머신. 이, 이 뜀을, 뜀을 많이 뛰셔야 된단 말이야. 뜀을 많이 뛰면 암도 물리칠 수 있고 갖은 병을 다 물리칠 수 있어. 아토피도 물리쳐. 모든 걸 물리쳐. 왜? 이걸 하다 보면 숨이 차. 숨을 계속 쉬어야 돼. 멎으면 죽어. 숨을 멎으면 뛰다가 쓰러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숨을 쉬려니까 온 몸 아픈 데를 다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달리기를 해야 된다. 그래갖고 런닝머신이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그 런닝머신을 만든 사람이 세계적으로 돈을 수십조를 벌었어요. 예?
그리고 이 런닝머신 여러분들 기계 설치해놓고 그 위에서 뛰고 걷고 갖은 운동을 다 하시잖아. 웬만한 좋은 회사, 웬만한 단체에 가면 그 런닝머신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런닝머신을 세계적으로 많이 팔아갖고 부자가 됐는데 그거 팔려고 매일 돌아다니면서 선전하고 홍보하고 아, 시범을 보이고 그래갖고 그 사람은 몇 살까지 살았냐? 쉰네 살에 죽었어. 왜? 운동을 너무 해가지고 운동 중독에 걸려갖고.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어, 꼬냑을 발명한 사람, 위스키를 발명한 사람 백다섯 살, 백여섯 살까지 살았어. 그 매일 그걸 만들어갖고 이게 맛이 있냐 없냐, 향기가 좋으냐 아니냐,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겠어. 그런데도 백네 살까지 살았단 말이야. 필립 모리스라고 그러는 담배가 있어요. 담배. 그 담배를 발명해가지고 세계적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 있는데 그 담배, 맛있는 담배를 만들려고 이 사람이 담배를 얼마나 많이 폈겠어요. 맨날 실험하고 연구를 하고 이래서 세계적인 명품 담배를 그 미국에서 만들어낸 그, 그 사람이 예? 백열두 살까지 살았어. 그러니까 뭐 담배 많이 피지 마라, 술 많이 마시지 마라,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다 필요 없는 거야. 인간의 수명은 뭐가 결정하냐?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셔야 돼. 마음이 불안하거나 갈등 속에 있거나 며느리하고 싸우거나 에, 부부간에 다투거나 이러면 안 돼. 에, 모든 잡념, 모든 싸움이 없는 편안한. 에, 그래서 너무 에, 사람이 과유불급이라. 에, 그래서 운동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에, 마라톤이라는 게 있어. 마라톤. 그 마라톤이 왜 마라톤입니까? 마라톤이라는 평야에서 예, 페르시아 군대하고 그리스 군대하고 싸워갖고 그리스 군대가 이겼어요. 그래서 그리스 사병이 자 아테네에 뛰어와가지고 우리 그리스가 이겼습니다. 페르시아 대군을 백만 대군을 물리쳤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뛴 거리를 재보니까 그게 이제 마라톤 평야에서 싸웠기 때문에 마라톤이라는 걸 발명했는데 그 사람 마라톤을 발명하고 그거 한 번 뛰고 죽었어. 쓰러져서. 왜? 너무너무 세게 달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과유불급이야. 항상 알맞게, 뭐든지 알맞게 하셔야 돼. 그래서 결혼도 일생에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세 번 딱 하는 게 가장 좋아. 세 번. 나는 지금 일흔두 살입니다. 제가 일흔두 살. 일흔두 살에 결혼이라고는 겨우 세 번밖에 못 해봤어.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 우리나라가 이천오십 년에 나라가 없어져요. 지금같이 가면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없어진다니까. 지금같이 가면. 젊은 사람들이 결혼 안 하려고 그래. 내 집 장만 안 하려고 그래. 내 집 장만 하려고 그거 돈 들이고 막 고생하고 그리고 집 한 채 장만하면 그때 죽는 거야. 그런 집을 왜, 왜 해? 지-, 집 만들어 놓고 죽으려면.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뭐냐? 돈 생기면 외국 여행 가고 쓰고 먹고 마시고 애 안 낳고 책임질 사람 없고 그리고 자식들 안 낳는 거야. 왜? 자식 부양하고 자식 가르치고 자식을 이끌려니까 자식한테 올인해갖고 자식한테 너무 투자하다 보니까 자기 인생이 없어지니까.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오십 년에는 인구 절벽, 인구가 오히려 줄어들어가지고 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겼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 결혼해가지고 한 번 결혼해가지고 일생 산다? 그 역적이야. 무슨 얘기야? 수시로 결혼을 해가지고 혼자 되면 자꾸 결혼을 해서 어떻게든지 자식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나라를 살려야지. 김학래 씨나 이용식 씨는 한 번 결혼해가지고 혼자 사는 걸 그 최고의 영광으로 그 나라 말아먹는 겁니다. 큰일 나, 큰일 나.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래도 저도 양심이 있어. 세 번째 결혼을 하려니까 세 번째 결혼을 하려니까 연예인들이 들고 일어났어. 엄영수는 왜 저렇게 결혼을 자주 해가지고 우리 축의금을 또 뺏어가냐, 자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얼마를 내야 되냐, 아유 안 갈 수도 없고 큰일 났네, 안 가면 엄영수한테 또 찍히는데 제가 또 말이 많고 말이 많으니까 돌아다니면서 내 흉을 보겠지, 아유 그냥 이래서 집단으로 사람들이 막 울상이고 막 큰일 났다고 그러고, 더군다나 코로나 시대인데 축의금도 없는데 도로 들어오는 돈이 없는데 왜 연예인들이 말이죠, 세 명 네 명 이상 모이지 마라, 공연하지 마라 이러니까 돈이 안 생기고 있는 그런 위험한 시기에 내가 결혼식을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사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세 번째 결혼은 제가 해외에 나가서 엘에이에 가서 국제 결혼을 이렇게 했습니다. 국민들한테 부담을 안 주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축의금을 얼마를 받았냐? 육만 불을 받았어. 육만 불. 그때 천사백 원일 때니까 팔천사백만 원. 코로나 때 외국에 공연도 못하고 모든 게 금지돼 있는데 이렇게 키도 작은 사람이 미국에 가서 결혼해가지고 팔천사백만 원 벌어오는 게 엄영수 말고 또 누가 있습니까? 이용식이나 김학래는, 김학래는 생각도 못하는 일이야. 그래서 제가 팔천사백만 원을 축의금으로 이렇게 벌어왔다는 거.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 야, 그래도 내가 유럽에도 미국에도 공연을 다니니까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에? 우리가 디트로이트, 시카고, 에? 뉴욕, 뉴저지, 코네티컷, 보스턴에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쭉 에, 공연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저를 아는 사람도 많고, 제가 또 그 엘에이의 조선일보 에, 칼럼을 또 지금 쓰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연관관계가 많으니까 아, 이 결혼을 한번 하면 축의금이 많이 들어와. 그래서 이제 요번에 계획이 뭐냐? 내가 아메리카까지 갔어. 그럼 거기서 멈추지 말고 유럽에 가서 결혼을 한번 더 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네. <laughs> 에, 에, 웃길라고 웃길라고 어머니, 난 웃겨야 살아남는 거야, 웃겨야. 에, 오늘 이 부곡이 한때는 말이죠, 에, 부, 부곡의 그 명성, 부곡의 옛 영광을 우리가 다 되찾아야 됩니다. 한때는요 부곡이 난리가 났어. 전국에서 막 부곡에다 투자하고 부곡에 와서 살고 싶은 사람들 많고 막 그냥 관광버스가 막 넘, 넘쳐가지고 길이 막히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 예, 우리가 노력을 해서 다시 그 영광을 되찾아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아, 오늘 부곡 하와이에서 여러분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이제 아까 성대모사를 우리 김학래 씨가 말했는데 사람이 물에 빠졌다.